보급형
야, 너 좀 더 근처
무서웠다니까.
아, 근데 위협은 많이 당했잖아.
로프스제로는 보트죠 게이트에서.
가자.
진짜 희소하게 나와. 거의 팽이 안 나와. 팽이 그 경계에서 안 나오는 게.
더그가 더 안 나오지 않냐? 나 더그 본 적이 없는데.
야, 우리 하나도
더그요?
어, 근데 그래도 있더라.
도 도는 두개 나오는데 브로고라 두개 안 나와.
자, 가자.
아니야, 노가웃으로만 더그 찍어.
갑시다.
누가 더그는 되잖아.
누가
미친놈 아니야?
무서웠어.
한 두 시간 수업하니까 막 가네 그냥.
예준가. 예준이가 들고 있었어요.
아이 스카이.
요걸로 할까, 이제?
지금 예준이 입- 입에 들어간 건데.
이거 립이 넣었다고?
네.
내 옛날에 립이 많이 넣었는데.
아.
아, 부럽다.
이거 졸라 많이 넣었는데.
아, 너무 부럽다.
어, 씨.
가자! 갑시다. 잘 봐. 가자. 아니, 그게 훨씬 낫다, 야. 어.
안경이요?
어. 자, 해볼게.
저거를.
가자.
다르다고.
다시 바꿨어? 그럼 돈을 두 번 들인 거야?
아니 그 얼마 안 됐다고 교환.
아, 해줬대? 어, 되게, 렌즈 이거 깔, 깔, 깔끔히 이거 안 되잖아.
나 안경 존나 안 어울린다고.
아 진짜?
어?
십삼만 원.
뭐였는데? 아니 그러니까 안경이 바뀌었는데 눈이 야
와, 불효잖아.
가자, 가자.
명이 다 이렇게 나와.
마음을 찍는 눈코를 부수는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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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어.
복장에 터뜨린
아, 됐니, 이제? 알겠어, 만족해? 자, 이제 간다. 가자. 자, 갑시다. 자, 요 그래프. 요 그래프 뭐야? 칠분의 일.
너무.
뭐, 칠분의 일. 이렇게. 그지? 하나. 칠분의 일. 정의역은 실수 전체 맞지? 아무거나 다 쳐넣어도 돼. 맞나? 루트 이 쳐넣어도 되고. 저, 그지? 아니, 실수 전체 맞고. 점근선은 y는 영. 됐지? 실수, 치역은 실수 전체 맞나, 얘가? 아니지, 여기는 없잖아.
아니죠?
여기는 없잖아. 없어. 이게 안 되고, 그지? 아, 얘는 증가함수 맞나?
아니, 당연히 틀린 말이죠. 당연히.
감소함수지, 맞지? 감소함수. 자, 그리고 봐봐. 지수함수는 계속, 뭐, 봐봐. 지수함수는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는 함수지. 그러니까 최대 최소는 별로 어렵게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어차피 뭐 꺾이는 부분이 없잖아. 그지?
자, 밥.
자, 열심히 풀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지미.
자, 얘는 무슨 말이야? 봐봐. 야, x가 증가할 때 y 값도 감소, y 값이 감소하려면 이 임마가, 임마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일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인 거지? 얘가 밑이니까. 됐나? 오케이? 알겠지? 어.
어, 맞나?
맞지?
그러면 되지. 어.
왜 이렇게
자, 지수함수의 함수값. 뭐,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 그지?
네.
대입해. 얼마야? 이 대입해. A의 제곱은 구분의 일. 그럼 A는 어차피 음수는 안 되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아니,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뭐 이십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분의 일
그지? 어. 뭐라는 거야? 이십칠이지, 미친놈아.
남았네요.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이 음수를 왜
아, 아, 실수, 실수, 실수.
와.
음수는 안 된다고.
그 와중에 이걸 틀려버리는 김용아.
웃기, 웃기. 나는 오 번이라고 이십칠.
다시 풀어봐. <laughs> 그래서 다시 풀어봐. 자, 가자. 그 다음에 그래프 위에죠? 자, 와, 와, 틀렸.
한번 한번.
옛날에 풀었는데 틀. 근데 이게 보고서 새끼 틀린 게 아니야?
그랬을 수도 있죠.
대표 문제잖아.
어, 맞네?
이 새끼 똑바로 안 하고 진짜 말이야. 어? 자, 가자. <laughs>
이렇게 써놓지.
보고서 이 새끼, 아, 진짜 가자. 어.
네는
성훈아, 잘 되고 있, 잘하고 있나? 그랬더니, 응, 열심히 하고 있다. 뭐 이러지. 자, 갑시다. 어. 이제 야구하면서 이제 또 만나겠지. 그지? 어. 상대팀으로. 바로 쉐리마이 하고, 골만 딱 해가지고, 빡 쳐가지고 쫙 직선 타요.
데드볼, 데드볼.
대, 빡. 다시는 못 나오게.
성, 성우쌤 투수예요?
그지? 어?
성우쌤 투수예요?
아니, 수비가 서 있으면 이 새끼 이리 딱 해가지고, 바로 보내면 이로 치가, 이루로 딱 보내면 빡 그냥 대갈빵 맞아 본다, 이거.
아.
그지? 어? 어? 뭐라고? 아, 두 살 때. 그것도 괜찮네. 그지? 어, 두 살 때.
지금 사망 아니냐?
그지? 어차피, 어차피 근데 해석할 필요 없어. 어차피 제거 안 돼.
아, 아, 아.
던지다 보면 막 다 쳐맞아, 그냥. 그지? 자, 갑시다. 해볼게. 잘 봐. 저, 졸라 거슬리네, 어, 오늘, 어? 자, 갑시다. 해봅시다. 자, 봐봐. 야! 그럼 이게 뭐야? 뭐야, 하래? 뭐라는 거야? <laughs> 자, 다시. 자, 집중해서 할게.
그래, 이제 일어나가 이제, 아?
자, 선분 오피가, 아, 너무 쉬워서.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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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냥 쭉쭉 넘어간다고.
오피가 함수 이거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Q, 한 P. O, 그러면 Q가, 정 Q가 선분 오피의 중점이래. 아, 그럼 끝났지. 자, 봐봐.
오버파워.
그럼 봐봐. 여기가 영이고, 맞나? 자, 여기를 내가, 아, 여기를 K라고 하면, 여기는 몇 K?
오케이.
이 케이 되는 거지. 중점이라 했으니까. 아이씨, 정말, 진짜. <laughs> 여기가 중점이래.
아, 아.
아, 여기 K면 이 케이일 거 아니야.
예.
됐어? 오케이? 그지? 아, 여기 K 넣으면 얼마야? 여기 K 넣으면. K,
구 케이 제곱.
디케이. 아니, 뭐, 씨.
<laughs>
이걸 낚아?
자, 이 케이, 구의 이 케이, 그지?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여기 영이잖아.
예.
그러면 얘하고 얘. 그러면 영 더하기 구의 이 케이 승에 이분의 일을 하면 얘가 돼야 된다. 이 말인 거지?
예, 맞습니다.
중점이니까.
예.
중점이니까 Y 좌표 중점 할 거야. 그지? 어. 그지? 그러면 넘겨주면, 그러면 이거는 구, 얘는 팔십일에 K승이 넘어가면 이 곱하기 삼의 K승 이렇게 되는 거지?
어디다?
K 찾아야 되는 거다, 맞지? K 찾자. K, K 찾아야 되네.
왜? 삼에서 K.
자, 이렇게 하자. 이거 삼의 사 케이 승이네, 그지? 아, 얘는 얼마 돼?
삼의 삼 케이는
어, 이거 왜 이래 나와, 이거?
삼의 삼 케이는 이.
어? 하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지금. 아, 넘어가자. 그럼 삼의 삼 케이 승이 얼마 되는 거야? 이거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사, 아이씨, 그지? 이거 양변에, 어, 근데 이거 끝이네. 로그 돼버리는데? 그럼 뭐 하는 거야, 근데?
아니, 답이 답이
뭐야?
아, P의 Y 좌표구나. 어, P의 Y 좌표. P의 Y 좌표? 이거 구하는 거야?
아, 그러면.
아, 그러면 하면 되지. 하면 봐봐. 얘는 지금 구에, 어?
어.
아, 이게 나왔고. 이 지금 우리 요까지 구한 거지? 어, 그러면 쟤는 구의 몇 K야? 이 케이승이고 얘는 삼의 사 케이승 구하라는 얘기네. 여기서 삼의 K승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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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넘어가면 이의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그래서 사 케이 해줘. 사. 사 해주면 되잖아. 맞나? 그러면 이의 삼분의 사 승이라는 얘기고, 이의 사 승이 얼마야?
십육.
십육. 그래서 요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과거에다 왜 했냐?
이렇게. <clears throat>
김영호 또 틀렸냐?
아,
응.
오.
뭐야, 과거했나 봐, 이런 걸 풀었다니.
이의 삼분의 일. 어? 이의 삼분의 일.
이의 삼분의 일승이 뭐라고?
응?
이의 삼분의 일 승이 뭐냐고?
아니, 화내지 말고 대답을 해달라.
케이. 아니, 아니, 그니까 물어보는 거야.
뭐, 뭐, 뭐.
삼의
어, 화 안 낼게. 그래, 여기 봐. 뭐.
그게 저 이의 삼분의 일.
어? 이게 삼분의 일 승이 어디서 나왔냐고?
저 위에 삼의 삼 케이는 이, 저거 삼분의 일,
어, 여기서.
아, 아,
지수의 삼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했어, 이렇게.
아. 아,
아, 화, 화 안 내고 친절하게.
아, 죄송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죄송합니다.
됐어?
네.
아, 친절하다. 됐지? 오케이, 그지?
아웃에서.
자, 자. 자, 해보면 돼, 해보면 돼. 어려운 거 아니야. 자, 갑시다.
내가 니랑 장애를 묶어 안 가지겠나.
자, 요거 열심히 하고.
아, 영화 괴롭히지 말라고 자꾸.
조용히 하라.
영화 열심히 하시잖아.
야!
내가 배터리가 미안.
야, 너무 많나, 이거? 야, 그럼 이렇게 하자. 우리 형님들. 자, 그거 오백이십 번 한번 풀어봐.
예?
풀려있는데.
너희 숙제를 줄이는, 줄여주는 거야. 빨리 풀어봐. 어.
얘들이 이미 줄어져 있다니까.
아, 그래? 아니야, 그거 틀릴 수도 있잖아. 다시 풀어봐. 옛날 푸는 것던 거잖아.
근데 그러면 책이 앞으로
어? 뭐라고?
풀려 있어요.
뭐 풀려있어?
얘 뭔데? 저는 이거 풀려 있어서
좀 써도 되지?
어, 다시 풀어. 다 맞는지 확인해. 하면 되잖아. 어차피 얼마 안 풀려있더라, 너희. 어, 어. 숙제 여기 조금 나오고 그냥 끝나던데. 어, 보니까 애들 보니까.
에이.
다 맞는지 확인해. 어차피 그때는 어, 졸라 못 풀었을 거 아니야. 어. 그지? 어, 확인하면 되지. 확인, 확인해.
왜 인용해?
어.
넌 또 똑같. 어.
미안하다.
예뻤어.
뭔 소리야 이거?
날 봐.
잘 봐, 잘 읽어봐, 잘 읽어봐.
아, 작업이네 이거.
제발 멈춰줘.
지수함수가 재밌는 장애기.
웃긴.
응? 그래, 그래. 수열이 재밌.
아, 좀 조용히 좀 해, 진짜. <clears throat>
멈춰.
K. 아, K로 적으면
이 오등인데.
돼.
아, 뭐야.
어차피 비율만 구하면 돼. 그래서 별거 아니야. 비율만 구하면 돼. 근데 연산을 하는데 조금 부족할 수 있어.
오케이.
그럼 뭐 비율 다 나와 있잖아. 에이비, 에이비의 두 배가 비씨래. 여기를 안 된 친구 이렇게 잡아봐. 얘 두 배가 비씨니까 여기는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얘 세 배가 씨디라고 했으니까 얘 세 배니까
네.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알파 그렇네.
그래서 빨리 P를 대입해봐. 어.
보면은
A의 P승은 <laughs> K.
과거에 다 틀렸는데?
그 다음에 삼의 삼 피승은 K. 그지? 그 다음에 어, B의 육 피승이 또 K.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얘 잘 이용하면, 잘 활용해가지고 이제 뭐, 저 A, B분의 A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한 번이었어. 한 번이야.
이, 삼 번 틀렸다.
한 번 맞아.
저거에 네가 틀렸다.
과거 내가 맞아.
그럼 얘 둘이 하면 A분의 B 나오는 거잖아. 얘 둘이 하면. 그럼 A의 P승이 K. 그 다음에 A, 아, B의 육 피승이 K인데, 그럼 얘는 육의 B의 P승으로 만들어 놓고 얘 육분의 일로 넘기면 되잖아.
오가 뭐 맞아.
예, 맞습니다.
이렇게. 응. 응.
안 되네.
왜냐면 지수를 이렇게 맞춰주면 이제 A분의 B의 P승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아,
이렇게 하고. 그지? 그럼 얘는 이제 K에 나누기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오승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그렇게.
맞니? 음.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뭘 써먹으면 돼? 얘 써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 이제 로그에서
이제, 자, 가면 A의 B, A분의 B의 P승은, 자, K에다가 이제 삼의 삼 피승을 넣어. 그러면 삼의 삼 피승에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그러면은, 어, 삼의 몇 승이 되나? 마이너스 이분의 오? 어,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피 이렇게 되나?
어!
그치? 그럼 이제 요 P는 자연스럽게 사라진다는 얘기. 그지?
맞아요.
어. 자, 그래서 A분의 B는 뭐 사라져도 되고 그냥 말이고 그게 똑같다 하면 되는 거지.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됐나? 오케이. 그럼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오면 얘는 어, 뭐야, 이거, 이거 역수지? 근데 왜 마이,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맞나? 여기서 얘를 나눈 거잖아, 맞지?
삼의 이분의 오가 되네. 삼의 이분의 오가
어? B분의 A가. 아, A분의 B가 아니네. B분의 A네. 그럼 B분의 A는 삼의 이분의 오승이니까, 그지? 삼의 이분의 오승이라는 거는 삼의, 어, 이승 더하기 이분의 일승 아이가, 맞지?
맞어요.
맞지? 그럼 얘는 구 아이가.
랑
곱하기 얘는 루트 삼이잖아.
맞아요.
보이네. 삼, 이,
응.
됐지? 오케이. 자, 다음 가자. 여기 너무 쉬워. 너무 쉬워서 이게 진도 안 나올 수가 없네. 자, 갑시다. 어.
이.
이게
자, 빨리 갈게. 가자. 뭐, 뭐, 안 나올라 해도, 천천히 하려 해도 뭐.
오, 오.
자, 여기 개쉽지? 자, 가자.
와, 최고의 문제.
최고의 문제.
자, 보고서 맞췄는지 한번 보자. 자, 봅시다. 아.
대표.
자, 보고서 맞췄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laughs> 자, 자, 갑시다.
이, 이 숙제를 안 해요?
해볼게. 자, 얘는 뭐야? 요거를 Y축 대칭 이동한 후, 어, 얘를 Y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돼? Y축 대칭 이동한 후, 맞나?
네.
한번 이렇게 쓸게. 아, 대칭 이동한 후, 그 다음에 어떻게 돼? X축으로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맞나? 어, 어, 마이너스 이만큼 가자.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 평행이동하였더니 얘가 됐대, 맞지? 근데 보니까 여기에, 어, 얘, 얘 뭐야? 얘 뭐 요걸 빼면 구, 맞지? 그럼 얘가 A가 구고, 그 다음에 B는 뭐 마이너스 삼이고, 이렇게 하는 거지.
끝이네요.
맞지?
뭐예요?
어, 뭐야, 왜, 왜? 아, 구분의 일이구나, 미안. 아, 쏘리. 어, 뭐 잘못 써놨. 구분의 일.
구분의 일이어도 니 틀렸는데.
그지? 맞지? 어.
니 이 번이잖아.
어, 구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그지?
연애
틀린, 틀린, 틀린.
아, 진짜 보스가 푼 건 아닐 거야. 설마, 그지? 어. 자, 그럼 봐봐. 그러면 오백이십사 번 잠깐 봐봐. 오백이십사 번. 삼의 엑스승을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까지 포함하니까 그러면 밑이 삼이 아니고 삼분의 일이 돼도 괜찮다, 이 말이야.
예.
그죠? 그러면 이제 어, 평, 겹칠 수 있는 식만 골라라. 자, 그러면 뭐는 안 되는 거 딱 보인다. 뭐 안 돼? 디귿은 안 된다, 이 말이야.
아, 안 되죠.
어, 이엑스잖아.
왜냐하면 투 에이에스.
알겠지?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대로지? 그지? 그 다음에 어차피 니은은 어때? 평행이동이지. 앞에 있는 구는 평행이동이잖아. 삼도 평행이동이잖아.
상관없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 된다. 이런 얘기지. 그지?
아,
알겠지? 오케이. 아까 했던 그대로야. 자, 그런 식으로 잘 보세요.
네. 아, 끝.
어, 여기 넘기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자. <clears throat> 나옵시다.
아, 개막했는데.
아, 진짜 진짜
유후, 너 이 수, 수투가 작잖아.
기억하고 있는
아니야?
하하.
수투가 작다. 우리 지금 우리, 우리 수원하는 우리 두 고객님들 열심히 하셔야지. 그지? 오케이. 가자. 아. 봅시다.
부끄러운 줄 알아.
자, 오케이. 어.
나도 나도 처음 알았어.
무슨 한
자, 해볼게. 봐봐. 자, 해볼게. 봐봐. 아, 얘는, 야. 야, 야, 야. 얘는 뭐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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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오분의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오에
오 더하기
어쨌든, 쟤는 이거야, 이거야.
얘가, 예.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거지, 그지? 그지? 그건데, 걔가, 이 그래프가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예.
맞나? 근데 그게 어디까지는 가능해?
영.
요까지는 어차피 축은, 축이, 축을 지나는 거 일 사분면이 아니니까, 요거 올라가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말이지? 얘는 안 되는 거지? 맞나? 그러면 뭐 찾으면 되는 거야? Y 절편 찾으면 된다, 이 말이지. 맞지? 어, 영 넣으면 어떻게 돼?
오.
오. 오 더하기 K. 얘가 Y 절편인데 Y 절편이 영보다 어떻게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 말이지. 그지?
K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지, 맞지? <clears throat> 됐죠?
마이너스.
그래서 뭐 그래프 하나 그려놓고 찾으면 되겠지. 에, 열심히 하시고. Y 절편 잘 표시하시고, 그지?
와, 왜 알록달록하냐.
자, 오백사십삼 번 갑시다.
이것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
어, 그렇게, 그렇게 하면 끝난다, 맞지? 어, 좋은 얘기다. 자, 가자. 자, 갑시다.
야, 이따구로
그렇게.
<laughs> 진짜 이렇게.
그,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나. 잘 봐. 어, 그지? 자, 얘, 얘, 얘를 이렇게 C에서, C라는 좌표에서 이렇게, 이렇게 수직을 했는데, 얘의 길이랑 얘 길이가 같대, 지금. 그지? 하나. 자, 그러면, 여기 요 좌표를 뭐, K. 문제 놓, 놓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 봐봐. 놓으면, 요 좌표 뭐가 돼?
A,
K, 이의 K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되지?
이의 K 플러스
자, 요게 이의 K 플러스 일 승이 Y 좌표잖아. 얘 Y 좌표가 이의 K 플러스 일 승이 되면 되는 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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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하고 요거 같으면 되는 거잖아.
K 플러스 사, K 플러스 사,
얼마? K 플러스 사야. 그럼 여기, 요, 요 점은 K 플러스 사, 이의 K 플러스 일 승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이제 요 길이는 얼마 되는 거야?
사, 끝.
사. 그지? 그럼 요 길이도 사가 돼야 돼.
사.
근데 요 길이 사가 돼야 되는데, 요 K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K, 이의 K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예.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점을 빼주면 사다 이 말이지. 그럼 이의 K 플러스 일에서 이의 K 마이너스 일을 빼면 사다 이 말이지.
예.
그렇지? 그러면 요거는 이 빼줘. 이 빼주면 이의 이 케이. 얘는 뭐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이 케이. 그럼 요거는 어떻게 돼요? 사분의 삼, 어, 사분의 칠, 사분의 칠이니까 넘어가면 칠분의 사 되나? 이의 K승은 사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가?
어허.
맞지? 뭐 하는 거야?
그치. 칠분의 십.
어?
Y 좌표 이의 K 마이너스 이 구하면 되는
Y 좌표? 이의 K 마이너스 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어, 여기다가 사분의 일을 해줘야 되겠네? 그래, 얘가 이의 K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
예.
맞나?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뭐 이건데?
답이 없네요. <laughs>
뭐야, 뭐야, 왜 이래?
너 없다.
이의 K 마이너스 이 구하는 거 맞아?
노장의
K 마이너스 삼 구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삼인데?
이게 삼이야?
네, 그거 삼이에요.
아이씨, 또, 또 해야 되잖아. 아, 짜증나. 씨. 자, 자, 아, 아, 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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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사란 얘기네. 그지? 아, 이제 인 줄 알았어. 됐지? 됐지, 가면? 된 거 봐.
예, 그럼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얘는 가면 이 곱하기 이의 K승. 얘는 팔분의 일이네. 에이, 정말. 자, 요, 요렇게 된다, 그지?
힘들비.
야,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네? 네.
얘가 K, 이걸 구하는 거잖아.
네.
아, 그 찾긴 해야 되나? 이, 아, 찾,
쌤 언제까지 건들
아,
조만간 사망할
아, 자, 가자. 얘를 바꾸면 되지. 얘를 바꾸면 되지. 얘를 바꾸면 되지. 얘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얘잖아.
예.
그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놔두고, 요거 얼마 빠져나오는 거야? 하면. 십육, 그지?
열여섯.
십육에 이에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이거 십오에 이에 케이 마이너스 삼 되는 거고, 그지? 사니까 그럼 십오분의 사 이렇게 하면, 그지? 맞지?
양분의
<clears throat> 됐죠? 오케이.
왜 칠분의 이가 될까? 잘 이해해봐, 영호야. 왜 칠분의 이가 될까? 넌 똑똑하잖아.
자, 우리 진도를 빼지 않기 위해서, 빼지 않기 위해서 하려 했는데 레벨 삼 없다. 넘어갈게. 가자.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오백사십팔 번 가자.
이, 이, 이것도 그냥 레알 딱딱하면 끝나는 거야.
그렇지. 왜냐하면, 왜냐하면, <laughs> 왜냐하면 얘가
딱, 딱, 딱. 아니, 진짜 이거 딱딱한 거.
이거 적분해.
이에, 얘가 이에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얘가 얼마만큼 옮긴 거야?
이거 적분해.
예?
얼마만큼 옮긴 거야?
이거 적
이만큼 옮긴 거잖아.
아, 네.
이만큼, 이만, 이만큼 옮긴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이가 되는 거지.
저거 이, 이, 삼.
여기 내가 요, 요 부분에서 얘가 여기 딱 오는지 모르겠어. 오나?
올걸요?
이거 적 적분해야 돼요.
몰라요. 이게
아, 이러면 되지. 아, 여기, 야, 야. 여기가 사니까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이지. 여기다 이 넣어봐. 어떻게 돼?
아, 적분을
일.
아, 이니까 여기 딱 만나지. 딱 만나지. 맞지? 만나? 딱 만나고 가면 요만큼을 쫙, 쫙 보내주면 요거 구하는 거다.
요래, 요래.
맞지? 됐나? 오케이. 여기 사잖아, 지금. 그지?
이, 이건
여기 삼이고. 그러면 이 곱하기 삼, 육. 이렇게 된다. 맞지? <clears throat>
그냥
열심히 풀어보시고, 이런 거 쉬우니까.
나는 척지요.
또 레벨 삼가 없네?
오백오십오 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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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없, 없던 것 같아. 자, 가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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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아이, 선생님 벌써
<laughs>
두 개, 두 개나 있어요.
두 개 있다, 어디? 하나밖에 없네?
오백오십삼이야. 뒤에 오백오십오.
하나밖에 없잖아. 어디에 하나도 없는데.
오백오십오.
아이, 선생님 아직 그럴 나이 아니었어.
어, 그래. 자, 이거 해보자.
예.
몇 분 이거? 이거 한번 해보자. 오백오십오 번 한번 봐봐. 오,
이십이.
오, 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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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 이거 내 샤프잖아.
날 물어봐 까만 밤과 함께.
니꺼 내 거.
자, 오 하고 끝낼게. 가자. 자, 요까지 숙제. 됐나? 유형표, 유형만. 유형만, 유형만. 어. 유형만 해갖고 와.
비스가 루트 이라는 걸 이용해야 돼.
다 들어와 까만 밤과 함께.
이것도 어떻게 구하면?
그렇지, 왕, 그렇지, 왕 미쳐.
누구진 과제를 어쨌든 꼼꼼하게 잘 해와야 됩니다. 해야 우리 그 모의고사 이런 거 문제 볼 때도 좀 이제 흡수가 된다. 아니면 안 돼. 아, 익숙하게 만들어놔야 된다.
아니,
모의고사 문제 볼 시간이 많으니까, 그, 일단, 일단 좀 빠르게 볼 거거든. 그래서, 근데 문제는, 문제는 그렇게 많지 않아, 거기는. 대신에 이제 어렵지. 어려운 문제만 있는 건 아니고, 뭐, 이, 삼 점짜리는 좀 쉬워. 지금 너 풀어봤던 이 정도 수준도 안 돼. 어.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 하고 이제 고정이를 붙일까 좀 일단 생각해 볼게.
진짜요.
어. 아, 좀 쌈박한 거 없나? <clears throat>
아, K를 모르는구나.
잠시만.
어, 얘는 잘 해봐. 응. <laughs>
어려워요.
그거 좀 그래 보이네. 어. <clears throat>
왜 로그가 나오지?
자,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는, 좌표를 세팅해야 되는 문제들이 좀 많아. 지수 로그에서 어렵게 나오는 문제들은. 실제 수능에도 그렇게 나오고.
아, 여기가 삼, 여기가 육, 여기 구쯤 되는데.
어. 수능에 지수 로그 함수는 좀 어려운 킬러 문제 나온다, 하나가 꼭. 그래서 잘 봐야 돼, 이거.
K가 대충 구쯤 되는 거.
확실하네.
얘들아, 장난이잖아, 좀.
니는 천재가 없지?
K가 로그 이에 삼분의
근데 이거 저, 그 일 차, 일 차 함수하고, 아, 진짜 짜증나네. 일 차 함수하고 그 지수 함수하고의 교점을 찾는 건 그, 딱 뭐 정수로는 자연스럽게 떨어지지 않으면 시-, 찾기가 쉽지 않아. 알겠지? 그걸 찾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C라, 어, 그 뭐 만약에 K가, K가 만약에 숫자로 돼 있다 해도 그 비씨라는 점을 그렇게 찾기 쉽지가 않아. 알겠지? 어.
대충 지값 좀 되지 않을까?
근데 A라는 점은 찾을 수 있지.
저 찾았어요.
L 찾았어요.
십. A가 로그 이, 로그가 이에 삼분의 십.
삼 이. 삼 이인데?
A가 삼 인데?
삼 이 아니야?
<laughs>
맡겼지, 이 새끼야.
A라는 점을 찾으면 끝나, 문제가.
예?
예?
찾았는데요.
근데 K를 모르잖아요.
아니, 이게 맞아. 이게, 이게 맞다. 아, 더하기 일이구나.
그래, 예준아.
이미 선생님은
아, K를 찾긴 해야 되는구나. <clears throat> 맞네.
부끄러우지 마요.
A를 찾는다고 되는 거 아니네.
부끄러운 줄 알아요.
뭐, 내, 왜 내보고 하는 말이야.
도라, 도라비.
A는 두 함수를 이꼴 놓고 찾으면 되잖아.
한번 비씨의 길이는 로그.
맞아요.
그건 이미 함. 근데 딴 게 문제예요.
답이 나왔는데?
이시적으로 K 어떻게 구했냐?
구라, 구라야, 구라야, 진짜가 아니야.
예준아, 니, 니 invade가 필요하다.
K를 어떻게
이제 좀 써도 되지?
K는 어쨌든 그 비씨의 길이가 루트 이라는 그 조건을 이용해서 뭘 찾아야 되는 것 같아. 그지? 어. 어, 어.
오케이.
B점씩 나오고 C점씩 나오는데 그거 거리 이용한 거 아니야?
아, 둘이
비씨의 길이가 루트 이라는 저 조건을 이용해서 찾아야 되는 것 같다.
A 넘어서
계산 숙였으면 되는 것 같아.
모르는데.
뭐, 뭘 쓴다고?
이준트 그냥
뭐, 씨, 뭐, 대단하면 뭐, 무슨 두 개가.
오오오오 나왔어 나왔어 이거.
나왔어?
이거 나왔어.
나, 나갔다고?
어떻게 나왔어?
음.
<laughs> 나갔어 이거.
<laughs> 나왔어.
일단 K가 삼보다 커야 돼.
맞아. 이 이거 이거 싹 이게.
아니, K가 삼보다 커야 돼.
그래, 나도 알겠어.
이거 이거 나왔어 진짜 나왔어 이거.
야, 알겠다고.
사인을 쓰면 되나?
인지는 했다.
아 들어와.
사인을 쓴다고 배우지도 않았는데.
아, 이거 이거 그냥 싹 가는 거.
내가 봤을 때는 C랑 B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다.
이게 뭐였지? 있나 이게?
교점 좌표를 구할 수 있나?
일단
그게 A인데
안 되는데, 이거.
A만 구하고
A만 구해지지. A는 구해지고.
네.
다른 건
아 이거 이거 진짜.
A는 구했으니까 나중에 이제 선분 비씨는 아니까, 어, A에서 지, 저 K를 구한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하면 K가 높이가 되니까, 그지?
B에서 C를 빼.
그래서 뭐, A, 삼각형 넓이는 바로 구할 수 있는데, 어, 그저 K를 찾아야 돼, 지금. K만 찾으면 끝나는 거네, 그지? 근데 이제 어쨌든 저 루트 이라는 저 조건 가지고 찾긴 해야 된다, 우리가, 그지? 어.
C가 구하나?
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이 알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못해요?
그래, 그렇게 놓고 원래 푸는 거야.
그렇게 했는데요. 이게 이게 루트 이.
그러니까, B의 좌표를 알파, 뭐, C의 좌표를 베타, 이렇게. 그지?
이게 루트 이인데?
그러면, 어, B의 좌표는 알파 콤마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K 이렇게 되고, C의 좌표는 베타 콤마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K 이렇게 되잖아.
예? 아, 그렇게 놓으면 되는구나. 아, 그렇게 놓으면 되네.
예?
이 잠만이더라. 몇 번을 했냐, 옛날에 그런 거를. <clears throat>
야, 이거, 이거 안 꺼져.
아니,
얘, 얘를 내가, 뭐, 얘를 알파 할까? 얘를 베타를 하면, 이게 어차피 직선 위의 점이잖아. 그러면 알파 콤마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K라고 놔도 되는 거지. 근데 얘는 알파 콤마 이 B라는 점이 요거니까 이에 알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라고 놔도 되는데 얘 둘이 이제 같은 거야, 나중에.
맞죠?
그지? 그 다음에 요 점 어떻게 놓으면 돼, 요 점은. 이제 집에 가서 풀어봐. 자, 베타 콤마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K라고 놔도 되고, 베타 콤마, 어, 이런 식으로 자꾸 세팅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치? 자, 그러면 그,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일어나시 그대로 하면 돼. 요거에서 빼, 빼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될 거고. 근데 얘, 얘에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K에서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K를 빼도 어차피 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되니까 요게 이제 지금 뭐라는 거야? 루트 이라는 거를 알 수 있다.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일이라는 걸 일단 찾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아.
됐어?
어, 맞아요. 저 그렇게까지 했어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얘, 얘, 얘하고 얘가 같은 거지.
저 여기까지 했는데.
뭐, 얘, 어딨노? 얘, 얘하고 얘가 같은 건가? 맞나?
네, 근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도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그죠? 응?
알파 마이너스 베타도 일이라고.
어, 그렇지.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일이네. 자, 그럼 여기 이제 일이잖아. 여기 일이면 이제 요 길이가 요만큼이 일이란 얘기지.
네.
그러면, 자, 요만큼이 일이면 여기는 이 길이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렇죠.
기울기 때문에.
맞잖아. 그럼 임마와 임마의 y 좌표는 한 칸 차이 나는 거지.
응? 그것도 아는데?
그지? 맞지? 어.
어, 잠깐만, 아니, 그럼 이게 일이고.
그러니까 요, 요만큼이 한 칸 차이 난다고. 요, 요, 요게 지금, 요, 요, 요 간격이 지금, 얘 간격이 지금, 봐봐. 그러니까, 요 자, 요게 지금 뭐가 일이랬나 아까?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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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일이랬나? 아이, 제기라, 씨. 요게 일이라 했지? 요게 일이고, 얘도 일이라고. 그지? 요 좌표 일이라고. 이렇게. 그럼 요 좌표하고 요 좌표 한 칸 차이. 그러면 이제 요, 요 좌표랑, 어, 이, 이 좌표랑 이의 베타 마이너스 일 승 빼기 이랑 빼기, 여기서 얘를 빼. 그러면 이의 알파 마이너스 삼 승 플러스 일. 얘를 빼면 얘가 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예, 맞습니다.
좌표가. 그지?
했는데.
풀 수 없는.
그래서 얘가 조건이 있잖아. 이 조건, 이 지금 막 식이 두 개인데 뭘 쳐풀 수 없다고 지랄병이야. 어? 그러면 이 조건 있잖아, 지금. 어? 그럼 여기서 어떻게 바꾸면 돼, 얘를? 넘겨봐. 야, 베타는 뭐가 돼? 마이너스 베타는 뭐가 되니? 일 마이너스 알파, 그 베타는 뭐가 되니? 알파 마이너스 일이야? 어, 이 새끼 이거 집에 쳐넣어. 그지? 어. 자, 집에 세우세요. 알겠지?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 네, 연립하시면 됩니다.
에이, 그럼 되는 나오는데?
네, 연립하세요. 그럼 넓이야 뭐 그냥.